안녕하세요. Newswhy입니다. 오늘은 이재명 정부의 첫 검찰 고위직 인사를 두고 조국혁신당이 왜 이렇게 강력하게 반발하고 있는가, 그 속사정과 배경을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 인사가 정말 이재명 정부의 것인가? 조국혁신당, 그러니까 조국 전 장관을 중심으로 한 이 정당은 이재명 대통령이 단행한 첫 검찰 인사를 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재명 정부의 인사 맞나? 참담하다. 왜일까요? 이들은 윤석열 정권 시절 자신들이 검찰권의 오남용 피해자였다고 주장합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의 불법 출국금지 사건이죠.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의 핵심은 2019년 김학의 전 차관이 해외로 도피하려 하자 당시 법무부 출입국 본부장이었던 차규근, 과거사진상조사단 검사였던 이규원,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이광철 등이 출국을 막았습니다. 결과는 검찰이 오히려 이들 세 사람을 기소했죠. 절차 위반이라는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6월 5일 대법원은 이들 모두에게 무죄를 확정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기소했던 검사들이 오히려 이번에 요직에 발탁된 것, 이게 조국혁신당이 분노하는 핵심입니다. 승진한 인사 누구? 송강 검사 당시 수사팀장이자 조국혁신당 인사들을 기소했던 인물 광주고검장으로 영전. 임세진 검사 수사의 핵심 역할 서울 남부지검 금융조사 1부장. 이 두 사람이 출세한 걸 두고 조국혁신당은 말합니다. 부도덕한 수사팀이 승진한 건 정의와 개혁에 대한 조롱이다. 게다가 더 있다. 정진우 검사 채널어 사건 당시 한동훈 무혐의 처분 서울중앙지검장 내정. 성상헌 검사 문재인 정부 산업부 블랙리스트 수사 책임자 법무부 검찰국장 내정. 조국혁신당은 이쯤 되면 친윤 검사들이 이삿짐 다시 푸는 거 아니냐고 비꼬며 검찰 개혁에 대한 희망이 배신당했다는 반응입니다. 조국혁신당의 반응 요약. 김학의 출국금지 사건은 윤석열 검찰의 표적 수사였고 자신들은 그 피해자였다. 그런데 당시 자신들을 기소한 검사들이 이재명 정부 들어 요직에 앉자 허탈함과 분노를 느낀다. 이대로라면 국민들은 이재명 정부의 검찰개혁 의지를 오해하거나 불신할 수밖에 없다. 검찰 인사는 대통령 권한이지만 검찰개혁 공약에 부합하지 않는 인선은 재고되어야 한다. 정치적 파장과 전망. 이재명 정부는 지금 검찰과의 관계를 새롭게 정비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있습니다. 그런데 과거 조국 사태, 김학의 사건 등과 연루된 인사들을 중용하면서 오히려 개혁 동지였던 조국혁신당과 틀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검찰과의 관계에서 적절한 균형을 원했을 수 있지만 조국혁신당은 이건 윤석열 검찰에 대한 항복 선언이나 다름없다는 시선입니다. 결국 이번 논란은 단순한 인사 문제가 아니라 이재명 정부가 말한 검찰개혁, 과연 진짜 할 건가? 라는 정치적 진정성의 문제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